왜 차지하는 거야?
색칠하는 거야?
응.
색칠 해볼 거예요? 미끄럼틀은 무슨 색으로 해볼 거예요?
까만색은 지붕을 할 거야.
아, 거기 동그라미는 다른 색 하면 더 예쁘겠다.
그 다음에, 물 저는 맞지.
파란색이 좋아? 여러 가지.
까만색은
선생님도 한번 칠해볼까?
지우개잖아요.
지우고서 칠해야지.
아, 나 파란색이 좋아.
선생님 보라색도 좋아. 여긴 보라색 할래.
보라색 아닌데요?
어?
그죠?
여긴 초록색 할래.
나 도색?
응.
아, 알겠어요. 그 다음에 보라색.
<laughs>
꼼꼼하게 채색해야 돼요.
꼼꼼하게 색칠해야 돼? 그게 꼼꼼하게 색칠하는 거야?
<laughs> 가까!
<laughs> 됐어? 이제 시소 색칠할 거야?
지도는 빨간색.
빨간색? 여러 가지 색으로 하면 어떨까, 재열아?
알겠죠?
이거 노란색으로,
색을 바꾸다.
응.
노란색으로,
안에 다가 안 치워. 그 다음, 빨간색!
이걸로. 아, 노란색으로 여기 색칠하자.
아! 빨간색. 이거 돼. 이거. 손이요. 손 여기에 돼. 손이.
노래도 틀어봐. 재열아, 노래도 한번 틀어봐.
고해?
어, 노래.
그거 끝나면.
이거 끝나면, 퍼즐도 틀어봐.
응. 버기?
어, 퍼즐도 틀어봐.
이다.
그네.
응.
그거 다 하고 틀을 거야? 노래 언제 틀을 거야? 퍼즐 언제 틀을 거냐고. 노래 틀어줘.
다가이다.
잠깐 기다려야 돼요?
응.
선생님 노래 듣고 싶다.
이다, 다간. 아! 빨간색.
다 빨간색으로 거의 다 칠했는데.
선생님, 야, 그네처럼 칠해야지, 재열아.
됐다.
어, 그네처럼 칠해야지. 그렇게 하면은 그네처럼 안 생겼잖아. 선생님이 칠해볼까? <laughs>
끝났어.
끝났어? 이제 노래 틀어줄 거야?
잠깐.
응.
지동자하고
참 잘했어요.
그림을 저정. 그림을 다 찾는.
따라서 그림을 저장했어요. 미끄럼틀. 그림을 저장했어요. 시소. 그네.
시도돼?
시소. 미끄럼틀. 의자. 그네.
그네.
뭐하잖아, 그건.
그림을 색칠해보아요.